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잠언 팔 장을 통해 지혜의 외침을 들어보려 합니다. 잠언 팔 장은 지혜가 스스로를 묘사하며 지혜를 얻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잠언 팔 장은 지혜가 단순히 지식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고 말합니다. 지혜는 창조의 시작부터 함께했으며 하나님 곁에서 기뻐했다고 기록합니다. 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지혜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옆에서 함께하며 기뻐하는 존재로 묘사됩니다. 이처럼 지혜는 창조의 근본적인 부분이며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. 지혜는 또한 인간에게 끊임없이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잠언 팔 장 삼 절을 보면 지혜는 높은 곳에서, 길가에서, 그리고 성문 곁에서 외치며 사람들을 부릅니다. 지혜는 모든 사람이 접근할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며 누구든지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합니다. 잠언 팔 장은 지혜를 얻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지혜는 생명과 번영의 길이며 지혜를 얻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. 팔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보면 지혜의 말씀을 듣고 지혜의 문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. 지혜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삶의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잠언 팔 장은 지혜가 단순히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인격적인 존재임을 보여줍니다. 지혜는 우리에게 말을 걸고 우리를 초대하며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. 오늘 우리는 잠언 팔 장을 통해 지혜의 외침에 귀 기울이고 지혜를 얻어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